여보세요?
어, 아들.
어, 엄마. 정우고 어버이날 기념해서 엄마를 위해 엄마 뭐냐 케이크를 한번 만들어 봤거든?
어,
이거는 케이크를 만들어 봤으니까 어, 그렇다고
케이크? 어. 아, 케이크 그럼 엄마 주는 거야?
뭐 그러지 않을까?
<laughs> 어떻게 줄 거야?
봐야 주지 지금. 아,
알았어. 고마워.
밥 먹었어?
왜? 아, 지금 떡 먹고 있어.
무슨 떡?
찰떡.
찰떡?
응.
나는
너는 던져줄게, 받아.
그런 건 어렵겠지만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뭐 가족 여행이라도 누나랑 엄마랑 해가지고 뭐 가던 그리고 약간 가족 사진도 최근에 들어 좀 생각을 많이 했거든.
응, 응, 응.
왜냐면 우리 그
예전에는 엄마가 그렇게 1년에 한 번씩 찍자 그래도 안 찍는다고 그러더니 이제는 철이 들었나?
아니 그게 아니라 왜냐면
그래, 그 순간이 지나면 또 그등 사람이 또 젊었을 때 한 살이 더 먹기 전에 찍어야, 어?
음,
그게 남거든.
그치 그치. 오, 눈물 나네.
좋은 생각을 했네.
오, 대박이다.
응?
오, 대박인데?
응?
어, 왜, 와, 깜짝 놀랐어.
왜? 왜?
아니 아니, 갑자기 눈물이 나오는 거야.
아, 왜 그래?
와, 깜짝 놀랐어. 아무튼 뭐
응.
내가 많이 못 챙겨줘서 미안하고.
아니야. 엄마는 뭐 정우가 있어서 더 행복한데 왜 그러지?
응.
너는 왜 울어?
아이, 그냥 잘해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다.
어,
요새. 그래, 행복하자고. 그냥
그럼. 어, 항상, 응, 그래, 긍정적으로 살자.
건강하게 살고 소박하게 뭐 이렇게.
응,
그치. 그치, 그게 중요하지.
그럼.
알겠어.
음,
고마워.
고마워.
음,
어, 엄마도 고마워. <laughs> 어, 어야, 어야, 정우도 건강하고, 어, 끊을게.
그래. 밥 먹고, 잘 챙겨 먹고. 음, 음, 어, 쉬어요.
응.
네. 와, 아, 대박이다. 와, 신기하네. 막 이렇게 갑자기 왜 울지? 눈물이 나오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정말 진심으로 뭔가 해줄 수 있던 게 사실 제가 많이 없던 거예요, 그냥 생각. 뭘 해줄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 요새 그냥 가족 사진이라도 정말 진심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많이 잘 챙겨드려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가족분들과 어머니, 아버지, 그리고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따뜻하고 좋은 그런 어버이날을 보내셨으면 좋겠고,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최고. 와, 감사합니다. 엄마 여기 있어요.
음, 너무 예뻐.
For you, 엄마.
<laughs> 어떻게 카네이션도 있네. 아이고 이뻐. 고마워. 응? 아유, 오복아 이게 뭐야? 오복이 이게 뭐야? 응?
오복이도 오랜만에 왔는데
아, 이뻐. <laughs> 고맙습니다.
정말
응? 이게 뭐야? 편지도 있고 편지 봐도 돼?
편지 봐도 되지.
잠깐만. 응?
오복이가 더 궁금해하는데. <laughs>
아, 어머니, 아버지께 정말 여태까지 키워주시고 돌봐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언제나 건강하고 행복했으면 좋겠어. 우리 가족 화이팅. 건강하자. 정우가. 응, 고마워. 그래, 건강하고 행복하자.
네. 어머니, 다른 한마디 해주세요.
응?
또 뭐 다른 거.
어, 이제 뭐 자기 위치에서 잘하고 또 항상 행복했으면 좋겠어.
자기 위치에서.
어, 고마워.
오케이. 오복아 일로 와봐. 오복이 오랜만에 왔는데 한번 나와야지. 진짜 정말 이게 많은 분들께서도 진짜 정말 궁금해 하실 거야.
응. 얼굴 좀 보여줘. 오복이 얼굴 좀 보여줘. 얼굴 좀 보여줘. 어차. 아하.
정말 많은 분들께서 정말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음.
오복이. 여러분, 오복입니다. 이걸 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졸려 졸려 지금.